안녕하세요. 노트왕 김노트입니다. 오늘은 지금 막 사회구조가 뭐 청년 실업이 어렵다, 뭐 공무원 선호 현상도 심하다, 그리고 뭐 산업구조가 원청과 하청으로 나눠져 있어서 하청 업체들은 대부분 다 노동력으로 열심히 일자리를 열심히 노동 비용을 가지고 따먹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렵다, 뭐 이런 얘기들을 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거에 대한 거시적 해결책이 아닙니다. 개인의 해결책입니다. 거시적인 해결책 같은 경우에는 뭐 저번 시간에도 잠깐 언급한 뭐 산업구조를 변화시켜야 한다, 뭐 신산업을 육성을 해야 된다, 뭐 보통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 사설이나 이런 데 보면 산업구조 변화, 규제 혁신, 신산업 육성 이런 것들을 해야 하는데요. 열심히 외쳐도 산업구조 안 변화하고요. 규제 혁신 안 됩니다. 그리고 신산업 육성 못하고 있잖아요. 이것들에 대해서는 사실상 관이 이끌어서 할 수 있는 일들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이거는 당연히 어떤 노력에 의해서 변할 수는 있겠지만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되는 개인 해결책들은 무엇이냐? 여러 가지 해결책이 있습니다. 첫 번째, 아까 말씀드린 대한민국 인증 정규직에 들어가는 겁니다. 공부 열심히 해서 이 사회구조 속에 어느 정도 안정된 일자리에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 들어가면요, 별 잘리지도 않아요. 잘리지도 않고, 그 다음에 이 공부를 한 걸 가지고 어느 정도 인정을 받아서 이 안에 들어가게 되면 한국 사회 살만합니다. 네, 실제로 살만해요. 예를 들어서 정규직 부부 둘이 다 실수령액 둘이 연차 좀 쌓이면 최소 300 됩니다. 교사 기준, 저는 이제 사범대를 나왔기 때문에 교사 기준으로 10년차 정도 되면 실수령액이 300에 가까워져요. 300이 안 될 수도 있고요. 300이 조금 넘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호봉마다 조금 다르기도 하고요. 뭐 남자 같은 경우에는 군호봉 붙거든요. 그리고 사범대 나왔냐, 교직이수했냐 이거에 따라 다르기도 하고, 교대 나왔냐 이것도 다르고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300 언저리라고 보면 이 둘이 버는 실수령액이 600이 되는 겁니다. 600. 살만하죠. 600만 원이 꾸준히 나와요. 그리고 이게 계속 올라갑니다. 굉장히 살만해요, 아직까지는. 물론 이게 직무급제로 변하게 되면 모르겠지만 그 전까지 살만합니다. 이게 대인정으로 이렇게 살았을 때. 그래서 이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수능이든 아니면은 뭐 공무원 시험이든 영어 인증 시험이든 뭐 가르쳤던 것들, 이런 것들인데, 이런 것들의 목표는요, 사실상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이 일자리에 들어가기 위함도 있습니다. 물론 다른 목적도 있겠지만 학벌을 잘 받기 위한 것도 사실 이런 일자리들에 좀 도움이 되는 것들이 많아요. 요즘 사회에서 만약에 정말 자신의 능력으로 살아간다면 그렇게까지 학벌이 필요한 것 같지 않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나중에 얘기를 할게요. 두 번째, 자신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말이 좀 짜증나죠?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the specialist. 네, 스페셜리스트입니다. 어떤 분야에 있어서 스페셜리스트가 되면 됩니다. 물론 여기 있으신 분들 중에서도 굉장히 특별한 능력을 가지신 분들 많습니다. 그거 인정하고요. 굉장히 대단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왜냐면 여기 아시잖아요. 9급, 대인정이 가장 대표적인 9급만 하더라도 일반 행정직 400 넘어갈 때 많습니다. 일행직 기준이에요. 일행직 기준. 전체 기준 아닙니다. 뭐 사복직이나 세무직 이런 거 다 포함한 게 아니고요. 일행직 기준으로 400대 1 넘어갈 때 은근 있습니다. 서울시 기준이나 국가직 기준으로요. 뭐 250대 1 넘어가는 거는 일반 다반사고요. 물론 여기서 합격하는 거 굉장한 능력입니다. 공부 엄청 열심히 하신 거고요. 근데 그렇지만 여기에 있는 것들이 직무적 능력과는 다르다는 걸 좀 명확하게 하고 싶습니다. 기본적으로 직무적 능력이라고 하는 거는요, 공부랑 그렇게까지 상관없습니다. 물론 공부랑 상관 있는 분야도 있긴 하지만 요리 아니면은 뭐 예를 들면 어떤 글을 쓰는 능력, 이런 것들은 사실 직무적 능력이라고 그걸 평가를 하게 된다면 그런 능력들은 여기에서 열심히 성적받는 능력이랑 좀 다른 능력이에요. 그래서 그걸 좀 말씀드릴게요. 자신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 사실 저는 이 두 개가 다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의 해결책은요. 첫 번째는 사회가 많이 변화를 했지만 그래도 좀 안정적인 데 들어가서 대한민국에서 인정받는 정규직 자리에 들어가서 열심히 살면서 재밌게 인생을 보내거나, 아니면 자신의 능력, 자신의 직무적 능력을 가지고 스페셜리스트로서 인정을 받거나, 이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요즘 이제 유튜브나 아니면 여러 가지 이제 사회적인 플랫폼들, 그 자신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분야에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직무적 능력이라는 건 도대체 무엇이냐? 일을 잘하는 능력이에요, 말 그대로. 일을 잘하는 능력입니다. 기본적으로 일을 잘해야 돼요, 일을. 근데 그 능력이 예를 들면 가르치는 게 될 수도 있고요. 영어를 가르치는 것. 이게 하나의 능력으로서 이 능력을 가지고 살아갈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누군가한테 컨설팅 해주는 것. 어떤 쇼핑몰 컨설팅을 해준 거나, 아니면 뭐 제가 아는 건 교육이니까 교육적으로 컨설팅을 해주거나, 아니면은 제과제빵 쪽으로 미친 듯이 잘해요. 이걸 해주는 거나, 아니면 이렇게 뭔가 하나하나를 잘하는 사람들을 포장하는 마케팅을 잘하거나, 이런 직무적 능력에 있어서 스페셜리스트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되고요. 자기 PR 열심히 하다 보면 요즘 같은 세상에서 능력만 있으면 사실 돈 벌 수 있습니다. 이게 예전 같은 경우에는 정보가 폐쇄성이 있었기 때문에 힘들었지만 요즘은 누구나 개인의 SNS, Social Network Service, 네, 이런 거나 Services, 네, SNS나 아니면 유튜브 같은 플랫폼들을 통해 가지고 개인의 능력들을 PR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PR하다가 그 능력이 사회에 필요하다 싶으면 부르는 거예요. 그 대신에 이 사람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돈을 주면서 부르겠죠. 그래서 요즘 뭐 있는 여러 가지 유튜버 분들이나 아니면 가르치는 분들이나 전부 다 이 스페셜리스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먹방 이런 것도 저는 스페셜리스트라고 생각을 해요. 직업에 귀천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렇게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인정 안에 들어가면 좋은 점은 당연히 돈을 안정적으로 벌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안에서도 들어가셔서 능력을 키우실 수 있어요. 그 당연한 겁니다. 굉장히 좋은 일자리 맞고요. 이 안에서 노력을 하시면 되긴 하지만 그 자신의 능력만으로도 이 안에 들어가지 않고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말씀드렸던 막 우리나라의 구조가 너무 양분화돼 있어서 이렇게 여기 보시면 좋은 일자리 거의 300만 개 정도만 이렇게 안정적으로 가고 나머지는 너무 힘들다라는 거 물론 현실이긴 합니다만 이 틀을 넘어서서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아가지고 어떤 분야의 스페셜리스트로 살 수 있다고 그러면 어떤 분야의 스페셜리스트로 살 수만 있다면 오히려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고 더 많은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으면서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제가 말씀드린 개인의 해결책이었고요. 너무 별건 없지만 그래도 이런 인식들을 생각을 하시면서 우리나라 사회가 어떤 식으로 변해왔고 어떤 식으로 우리가 대처를 해야 되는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